자연 속에서의 식사는 언제나 특별하죠. 오늘은 박향희김의 돌김자반으로 더 맛있는 점심을 즐겨볼 거예요. 돌김자반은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밥에 뿌리면 깊은 바다의 향과 함께 감칠맛이 더해져요. 천연 재료만으로 사용해 건강함도 놓치지 않았답니다. 이 돌김자반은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해 아이들 반찬으로도 제격이에요. 5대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가 있어 하루의 영양을 책임질 수 있죠. 특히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활용할 수 있어요. 참나무 숲의 은은한 불맛 덕분에 어디서나 특별한 한 끼를 즐길 수 있답니다. 와, 이 감칠맛! 자연과 함께하는 점심이 이렇게 맛있다니 정말 행복해요. 건강도 챙기고 맛도 챙길 수 있는 돌김자반 강력 추천드립니다.